그러면 그러한 치질의 원인은 보통 뭐냐? 치질의 원인이라면 유전적인 소인도 있고, 또 변비나 설사를 하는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쪼그리고 앉아있는 운동, 골프도 그런 거에 속해요. 약간 우리가 이 엉거주춤해서 하잖아요. 등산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엉거주춤해서 항문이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자들이 쪼그리고 앉아서 뭐 하기 쉽잖아요. 이런 분들 치질 잘 생기는 거죠. 또 운동으로 말하면은 야구 포수, 씨름선수, 이런 사람들이 치질이 잘 생겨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항문이 자꾸 빠지는 거니까 항문을 쪼여서 위로 올리는 연습하면은 치질이 예방되죠. 그 외에 음주, 스트레스, 과로. 우리 음주를 하면 일시적으로 장염이 와서 용변을 여러 번 보고 설사하기 쉬워요. 그러면은 치핵이 생기는 거예요, 치질이. 그러면 요새 치료 방법이 어떻게 변했느냐? 과거에는 화이트 헤드 수술이라고 항문을 뺑 돌아가면서 다 잘랐어요. 그러니까 항문이 좁아지고 엄청 아프고 해서 그거보다 전진된 방법이 60년, 70년 전에 결찰과 절제법이라고 나와 있는 조직을 묶어주고 자르는 거예요. 결찰과 절제법. 근데 이거는 수술을 하고서 변실금, 항문이 좀 새는 거죠. 또 통증이 엄청 심했고, 이거는 우리 항문 조직을 비정상적인 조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걸 다 뗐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되도록이면은 항문 조직을 보존해 주자. 항문 조직은 한번 파괴가 되면 참 그것을 우리가 복구하기 힘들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적게 떼내서 원래의 제자리에다가 놓고 거기다 고정을 시켜주자. 이게 바로 거상 치질 수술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저 화면에 나오시는 거는 저분은 치질이 6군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의 결찰과 절제법으로 하면 그 주위 피부를 떼야 되니까 3개는 이번에 하고 3개는 6개월 있다 하자, 두 단계로 수술하자고 하지만 저것을 거상 방법으로 하면 얇게 째서 그 아래로 파고 내려가서 그것만 띄고 다시 꼬매고 나오기 때문에 수술 후 모습이 처럼 항문 조직은 다 살아 있으면서도 6개를 한꺼번에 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고, 또 그 다음에 요새 원형 자동문합기 절제술이라고 저 화면에 나오시는 것처럼 위쪽에서 잘라주고, 잘라지면서 봉합이 그냥 돼요. 근데 지금 저 방법은 항문 아래쪽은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통증이 아주 적어요. 그래서 하루 일하고 하루 쉬시는 분들, 저런 분들은 저런 방법으로 해드리면 그 다음날 바로 너끈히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수술 방법이 앞으로 결찰과 절제법을 대체하는 그러한 수술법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사실은 제가 개발했으니까 제가 저희 아들, 손자, 손자의 손자가 계속 비밀리에 먹고 살아도 되겠지만, 그러나 저는 제가 한글판 책을 써서 거기에 동영상으로 수술 한 10개 수록해서 모든 대장문과 의사가 이런 방법으로 하기를 바라고 있고, 또한 한국 학회에서도 제가 20번 이상 강의를 해서 이 방법을 보급을 하고 있고, 일본 학회에도 정식으로 제가 2번 초청받아서 이 강의하고 왔고, 그분들한테 제가 일본 그러한 의사들한테 그렇게 했더니 이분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저렇게 조금 떼내고도 치질이 치료가 됩니까? 그러면서 저한테 또 질문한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질문했냐? 거기는 선생님을 센세라고 그러죠. 양센세, 이 치질이 이렇게 갖고 5년 후에 재발되면 어떻게 하면입니까? 그래서 제가 대답해 줬어요. 아, 선생님, 만약에 선생님 항문이라면 이렇게 많이 떼내겠습니까? 그거는요, 재발되면 그때 다시 해주세요. 항문은 한 번 파괴가 되면 이게 복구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점잖게 얘기를 해주고 왔더니 3년 만에 또 불렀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상세히 하는 방법을 또 설명해주고 왔어요. 그래서 거상이란 방법, 이건 별거 아니다. 조금 째고 올라가서 위에다가 꼬매줘서 올려 붙이고 다시 한번 더 꼬매줘서 올려 붙여주면 결국 요만큼이 꼬매준 것만큼 올라가게 되니까 빠진 것이 거상이 되는 것이고, 또한 많이 빠지는 분들은 요 올려주는 걸 좀 많이 올려줘요. 어떤 분들은 3번 하고. 그래서 이게 바로 맞춤 치료다. 그 다음에 이제 치핵이 항문질환의 60%를 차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금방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치핵은 암은 안 된다. 단 출혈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직장암, 우리의 직장은 대장의 일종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직장암은 대장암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근데 왜 직장암이 무섭습니까? 직장암은 항문에 가깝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항문에서부터 7cm 하방은 항문을 없애는 수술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의사들이 되도록이면 항문 살리려고 4cm, 3cm, 2cm짜리도 방사선 치료를 먼저 하고 살려보는 방향으로 하려고 하고 있지만, 그리고 또 증상이 항문에서 가까운 데서 출혈될수록 선홍색으로 나요. 시간이 오래 경과할수록 헤모글로빈이 산화가 돼서 검은색이 돼요. 그래서 바로 항문에 가까운 직장은 선홍색으로 나고, 그거보다 조금 위는 약간 거무튀튀한 색깔이고, 그러다가 이게 아주 위까지 올라가서 위에서 출혈이 되는 거는 검은색이 돼요. 그래서 대개는 우리가 대장암이라고 하더라도 나오는 색깔이 어떤 색깔입니까? 물으면 대장 중에서 어디 부분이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지금 이런 분들은 반드시 대장 내시경을 하셔야 돼요.